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어제 25절 말씀을 보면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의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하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인내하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을 돌이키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결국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결말이 어떤지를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그러한 현실에 맞닥뜨리지 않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죠. 26절에 보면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고집이 얼마나 센지 하나님께서 보내고 또 보내고 보내었어도 그들이 끝까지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교만한 거죠. 그 결말이 얼마나 참혹한지를 그들은 몰랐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그러지 않을까요? 지금 현실이 너무나 편하고 좋기 때문에 심판의 참혹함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유다 백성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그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듯이 참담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오늘 30절에서 말씀하시죠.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이 말은 곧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항상 보고 계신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곳에서 고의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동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이라는 표현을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고 계시죠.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성전에서 그들은 가증한 것을 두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상을 그곳에 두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집을 더럽혔죠. 유다 백성들의 우상 숭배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로 탐욕입니다. 탐욕. 왜 우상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섬겼을까요? 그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죠. 욕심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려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욕심의 눈이 멀면 하나님도 믿고 다른 것도 쫓아가게 되지요. 유다 백성들의 이러한 혼합주의 신앙은 그 바탕에 탐욕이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그들이 탐욕을 부리는가? 31절에 보니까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자녀들을 희생 제물로 바쳐서라도 자신들의 욕망을 채울 수 있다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을 유다 자손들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끔찍한 우상 숭배까지 했던 겁니다. 자녀들을 불로 살라 우상에게 바쳐 자신들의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한 것이죠. 욕심의 눈이 멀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의 죄의 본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더 만족을 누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될까? 하는 그 욕망, 그 욕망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을 그들이 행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일지 그들은 생각하지 못한 거죠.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고 또 말씀하시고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32절에 말씀하죠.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죠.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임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죽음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죽음으로 가득 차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죽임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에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그들은 잘 살아보고자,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나님의 뜻을 버리면서까지 우상을 섬겼고 또 자녀들을 불에 살르는 우상 숭배까지 행했지만 결국 그곳이 생명을 풍성히 얻는 장소가 아니라 오히려 죽음으로 가득 찬 장소가 되고 말았다는 얘기입니다. 죽음의 참혹함을 오늘 본문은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땅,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생명의 풍성함을 주셨던 그 땅이 하나님을 끝내 거역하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 우상을 숭배한 백성들에게 죽음이 가득한 곳이 되게 한 겁니다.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오늘 우리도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명의 길로 가지 않으면 이 땅이 죽음의 땅, 우리의 삶이 죽음의 그림자가 가득 찬 삶이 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심판을 받아 영원한 죽음의 참혹함을 겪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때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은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오죠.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면 이러한 기쁨과 즐거움도 사라져 버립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진다는 것은 지금 세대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은 더 잘 될 것을 바라고 욕심을 내어서 우상을 숭배했지만 그곳이 죽음의 땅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등지고 탐욕의 길로 가면 결국 이러한 결말을 맞게 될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8장 1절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이미 죽은 자들까지 어떻게 됩니까? 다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다가 고통을 겪지 않고 세상을 떠났던 왕들이나 지도자들이나 제사장들이나 선지자들이나 더 나아가 예루살렘 주민들까지 그들이 저 바벨론의 침략을 받으면 결국 그들의 무덤까지 다 파헤쳐서 비참하게 만들 거라는 겁니다. 고대 사회에서 장례를 잘 치르고 매장하는 것은 좋은 죽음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매장할 곳이 없어요. 그것처럼 비참한 것이 없습니다. 살아서도 비참하지만 죽어서도 비참한 상태가 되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말합니까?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뭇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일월 성신의 우상이죠. 그들이 섬겼던 일월 성신의 우상 아래에서 펼쳐지게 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는 그렇게 마음을 쏟지 않았던 사람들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상을 섬길 때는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데는 밋밋하게 그저 어쩔 수 없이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이 욕심을 따라 우상을 섬기는 일에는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는 그런 열심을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섬길 때 정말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살아 움직여야 되는데 마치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죽은 사람이 섬기듯이 행동을 하고 세상을 쫓아가는 삶은 반짝반짝 살아서 그렇게 세상을 쫓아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이 유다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죠. 신이 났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죽음이 가득 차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하나도 얻지 못하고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들까지 다 파헤쳐서 비참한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이 악한 민족에 남아있는 자, 악한 민족이라고 말합니다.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clears throat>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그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던 예루살렘 땅이 황폐하게 되었을 때 죽지 않고 남아있는 자들, 죽지 않고 남아있는 것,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얼마나 다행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나으니까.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지옥이에요. 살아있는 것 자체가 견딜 수 없는 고통인 겁니다. 죽은 자도 비참하지만 살아있는 자도 비참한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생명의 땅 예루살렘이 죽음의 땅으로 변하고 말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생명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끝내 하나님을 거역하면 그들에게는 죽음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곳에 생명이 있고 풍성함이 있다고 세상을 쫓아가지만 그 결국은 죽음이요 참혹한 심판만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를 듣기 원하지만 하나님이 떠나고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 자리에는 그러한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세상의 길로 나아가려던 우리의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생명의 은혜, 생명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를 우리 모두 기도해야 하겠습니다.